하루에 두 시간씩 꼬박 여기에 투자를 하거든요.
아, 진짜로요?
예.
진짜요?
새벽에 다른 사람보다 한 시간 먼저 나와서 전체적인 상황 다 보고 다섯 시 전후로 이렇게 일어나면은 늘 머릿속에는 오늘은 얼마나 자랐을까 그게 궁금한 거거든요. 직접 저는 대화를 합니다.
뭐라고 대화합니까?
그 어릴 때부터 좀 어, 아프지 말고 잘 자라다오 꼭 기록 좀 깰 수 있게끔 해달라. 매일 가면은 그렇게 스타 아닌 스타가 좀 되게 해달라.
아, 한번 한번 해- 해봐 주세요.
<laughs> 예.
저기 저거라고 생각하시고.
<laughs> 자, 아까 진짜 방송 경력이 많으셔서 그런지
예, 저 아침에 일어나셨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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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지 말고 잘 자라다오. 자, 아프지 말고 잘 자라다오. 제가 그 아침 저녁으로 부모님께 그 그렇게 문안 인사드리고 효도를 했다면은 아마 저희 마을에 효자비가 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<laughs> 있습니다.
지금은 이제 선수로 지금 키우고 있는 거기 때문에
어.
예, 예,
지금 아주 어, 시중에 나올 때가 아니다.
어디 뭐
그러니까
예,
트레이드나 이런 거는 아직.
어, 지금은 이
예.
예, 예,
호박이 선수로 육성 중이기
어.
예, 예, 예.
때문에
제 노력으로 할 수 있다면은 앞으로도
예.
아유.
어, 이 사백 킬로미터뿐만이 아니고 어, 우리 늘 숙적인 어디입니까?
음.
일본이 있지 않습니까?
네네네.
일본이 오백 킬로미터를 돌파를 했거든요. 또, 또 머지않아 일본 기록을 깨는 날이 오지 않을까.
아, 그거를 목표로 또.
일단은.
우리는 자유할 때가 자연스러운 법.